오늘은 그리스도와 연합된 성도의 삶에 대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근대 철학의 아버지로 불리는 데카르트는 인간 존재 증명에 대하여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데카르트가 생각하기에 인간이 동물과 다른 점은 인간은 사유하는 것이다, 생각하는 것이다 라고 보았기 때문이죠. 그 생각은 하나님의 공유적 속성에서 나옵니다. 생각이라는 것은 단순히 생각이 아니라 그 안에 지식과 지혜와 사랑과 또 긍휼하심과 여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에게 공유해 주시는 그러한 것들로 가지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나 동물들은 본능에 따라 생각이 아니라 본능에 따라 그렇게 살아가기 때문에 동물과 인간의 가장 큰 다른 점이라 차이점이라 하면은 인간이 생각하는 것이다, 사유하는 것이다 라고 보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자리에 모이신 여러분들은 인간이 존재하는 이유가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존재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인간 존재 증명의 정확하고 그리고 불변하는 답입니다. 그런데 이 인간은 그 존재에 있어서 역사적으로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하여 말할 수 있습니다. 먼저 최초의 인류인 아담과 하와. 아담과 하와는 자연인입니다. 하나님의 이 창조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이 아담과 하와는 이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그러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간으로서 죄가 없는 그 상태의 자연인입니다. 두 번째로는 죄인입니다. 죄인은 아담과 하와의 그 타락으로 인해서 이 모든 인류는 죄인이 된 거죠. 그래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이제 죄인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교회에 나오지 않는 사람들도 교회에 나온다 하더라도 우리는 죄인인 거죠. 그러나 죄인 중에서도 특별한 죄인이 있습니다. 바로 언약인입니다. 언약인. 죄인 중에서도 창세전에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 구원하기로 작정하신 그 하나님의 백성, 언약이 있는 백성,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백성, 이러한 백성을 언약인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죄인이지만 언약인이라는 겁니다. 언약인이 자연인보다 더 좋은 거는, 자연인은 이 땅에서 영원히 살아가도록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셨지만 언약인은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어디였어요? 저 천국에서 영원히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불러주신 그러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죄인으로 존재하는 것과 언약인으로 존재하는 것 둘 중에 무엇이 좋겠습니까? 당연히 언약인입니다. 언약인. 그래서 이 언약인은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는 거죠. 성도라고도 부를 수도 있지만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릅니다. 이 그리스도인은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들을 그리스도인이다라고 부르는 거예요. 아무리 자기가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야기하고 다녀도 이 그리스도와 연합되지 않으면, 성령이 내주하지 않으면 그거는 그리스도인이 아닌 거예요. 우리 중등부 친구들 중에 예수님을 만난 친구들도 있지만 그 회심을 못한 친구들도 있지 않겠어요? 그 친구들은요, 자기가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야기는 많이 듣지만 본래 자기가 스스로 생각하기를 그리스도인이야 라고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친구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나 그 친구들이 나는 그리스도인이 아닌 것 같아, 엄마 따라서 교회에 나오는 것 같아, 그렇게 이야기해도 그 친구 안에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고 성령이 계시면 그 친구는 그리스도인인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라고 그것을 증명할 때 가장 중요한 핵심은 말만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정말 그리스도와 연합했느냐, 아니면 성령이 정말 내 안에 내주하고 계시느냐, 그러한 그 증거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는 거죠. 이 그리스도와 연합된 성도들의 삶의 특징, 좋은 겁니다. 좋은 거. 삶의 특징 중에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크게 두 가지만 보고 오늘 오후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그리스도와 연합되었다라는 것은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로 연합된 거예요.
먼저 우리 3절을 보시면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합하다라는 단어가 두 번 나왔습니다. 뭘로 합했습니까? 그의 죽으심과 합하고 또 그리고 그와 세례를 받아서 예수와 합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바울은 먼저 이 성도들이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성도의 세례가 있기 전에 무엇이 있었나요? 예수님의 세례 사건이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에 의해서 예수님이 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는 사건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세례가 필요합니까? 세례가 필요 없는 분이잖아요. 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세례를 받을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왜 세례를 받으셨나요? 참 하나님이시지만 그 하나님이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에 어떻게 오셨습니까? 로봇으로 오셨습니까? AI로 오셨습니까? 아닙니다. 참 인간으로 오셨습니다. 참 인간이기 때문에 인간이기에 세례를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세례를 통해서 참 하나님이시자 참 인간이신 그리스도로 합법적인 절차를 밟으신 거죠. 이 세례를 통해 예수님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의 아들로 공식적으로 선포되었죠. 이는 내 사랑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마찬가지로 성도들에게도 이 세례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딸이 되는 겁니다. 양자와 양녀가 되는 거죠. 양자와 양녀가 되는 그 선포의 표징이 바로 세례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세례나 우리의 세례가 똑같다라는 겁니다. 양자라고 해서 여러분 뭐 친자식보다 조금 못한 그러한 양자가 아니에요. 팔이 안쪽으로 굽는다고 내 친자를 더 사랑하고 양자를 조금 그래도 사랑한다 사랑한다라고 하지만 그게 부족하지 않는 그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란 말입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양자요 양자 아닙니까? 양녀예요 양녀 아닙니까? 맞아요. 저도 양자고 또 여러분도 또 양녀, 양자 양녀입니다. 그런데 이 양자를 하나님이 어떻게 하세요? 친자식을 양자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을 만큼 사랑하는 양자가 바로 저와 여러분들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양자가 되었다고 해서 조금 아이고 친자식보다 못하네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돼요. 양자를 얼마나 사랑하면 그 친자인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느냐 말이에요.
세월이 지난 영화 중에 브래드 피트가 주연한 벤자민 버튼의 시간은 거꾸로 간다라는 유명한 영화가 있습니다. 1차 세계대전 말 뉴올리언즈에서 사내 아이가 태어납니다. 이 사내 아이가 벤자민이에요. 그런데 이 아이를 보니까, 신생아를 보니까 모습이 80세 할아버지 모습인 거예요. 그래서 부모는 깜짝 놀라 저주를 받았나 그런 생각에 아기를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벤자민은 양로원에서 아기 때부터 자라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 외모가 이미 80대 노인이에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젊어지는 겁니다. 시간이 거꾸로 가는 거예요. 12살이 되자 이 벤자민은 60세로 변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17살이 되자 50세로 변하고, 점점점 세월이 흐를수록 청년이 되어가고, 그런데 청년이 되었을 때 이제는 데이지라는 소녀를 만나버리게 됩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비극이 시작되는 거죠. 한창 청년의 이 나이에 청년의 외모의 정점을 딱 찍었을 때 데이지라는 소녀를 만나 사랑에 빠지지만 어떻게 됩니까? 시간이 가면 갈수록 벤자민은 젊어지고 70세가 되었는데 젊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여자친구는 늙어가는 거죠. 결국엔 이 벤자민은 신생아가 되어버립니다. 신생아가 되고, 그리고 이 여자친구는 이 아이를 보면서, 그리고 이 딸이 그 벤자민을 보면서 이제 영화가 끝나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제 신생아가 되어서 죽습니다. 쉽게 말해서 시간이 거꾸로 흐른 거죠. 이 벤자민이라는 이 주인공 남자에게는. 이처럼 세상 사람들의 시간은 째깍째깍 어디로 오차 없이 흘러갑니까? 죽음을 향해서 흘러가죠. 죽음을 향해서 흘러갑니다. 그러나 이 성도의 시간은 벤자민의 시간이 마치 거꾸로 흘러가듯이 예수님과 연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영원한 죽음이 아니라 영원한 새 생명을 향해 흘러간다라는 겁니다. 바울은 이런 성도의 삶을 간추려서 말하기를 본문 4절 하반절 보십시오. 본문 4절 하반절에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는 삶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는 옛사람의 죽음 이후의 삶, 즉 새 사람의 인생을 살아가는 자들이라는 거죠. 이것은 과거나 미래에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십자가 선상에서 우리와 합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이미 우리가 중생되었을 때 이미 우리는 새 생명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새 생명을 얻은 삶의 이 증거는 무엇일까요? 바로 성령의 내주하심입니다. 예수의 영, 우리 안에 성령이 우리와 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했다라고 할 때는 더 정확히 말해서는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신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중생되고 어느덧 내가 그리스도인인가라고 고민하고 있을 때에 회심을 하게 되죠. 예수님이 정말 나를 위해서 죽으셨구나. 그래서 수많은 눈물을 흘리면서 회개를 합니다. 그때부터 뭐가 시작됩니까? 믿음과 신앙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성도의 거듭난 이 삶을 믿음과 신앙이 계속 확인시켜 주는 거죠. 그것은 성령이 아니면 일어날 수 없는 겁니다. 믿음과 신앙이 성령이 없이는 일어날 수 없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회개했다, 회심했다, 눈물을 흘렸다, 예수님 때문에 죄를 짓고 찔린다. 이것은 바로 성령이 내주하시고 그리스도와 연합했다라는 거죠. 그리스도와 이 연합한 것은 바로 새 생명의 시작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원한 삶을 향해서 성도의 시간이 거꾸로 흘러가는 거예요. 일반 죄인들보다 이 언약인은 죄인들에 비교해서 이 언약인은 거꾸로 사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갈라디아서 2장 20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봉독해드린 이 구절처럼 저와 여러분이 세례를 받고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면 더 이상 육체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닙니다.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새 생명으로 살아간다는 겁니다. 마지막 둘째로 그리스도와 연합되었다는 것은 곧 죄로부터 해방된 삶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세례를 주신 가장 큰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세례라는 그 두 글자를 주시기 위해서이겠습니까? 아니라는 겁니다. 그 목적이 본문 6절과 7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고 죽고 다시 산다라는 것은 세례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세례가 뭐라고요? 죄에서 종노릇하지 않게 하려 위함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죄의 종에서 벗어났다, 해방되었다, 자유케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14절 보십시오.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니. 16절 보십시오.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어주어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17절에도 나와 있습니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18절에도 있죠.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19절에도 있습니다. 너희 지체를 의의 종으로 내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20절에도 있어요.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22절도 있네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이렇게 바울이 세례를 이야기하는데 그리스도와의 연합된 성도의 삶을 이야기하는데 뭐가 반복되고 있습니까 지금? 죄의 종. 너희가 죄의 종인데 유아 세례를 받고 입교를 하고 학습을 받고 세례를 받으면 그리스도와 연합되게 되는데 그 궁극적인 목적이 우리가 죄의 종이 아니라 의의 종, 죄가 주장하지 못하는 완전한 사망에서 영생으로 옮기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법률 용어에 소유권과 점유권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혹여 어떤 물건을 소유함에 있어서 분쟁이 일어난 그러한 분들은 아실 수 있겠지만, 이 소유권은 대상 물건에 대하여 지배하고 사용, 수익, 처분할 수 있는 이 권리가 소유권이에요. 내 거란 말입니다. 그런데 점유권이란 말은, 점유권은 대상 물건에 대하여 침해당하거나 청구할 수 있고 방어할 수 있고 권리 추정이 가능한 그러한 법적인 권리예요. 들어도 잘 모르겠죠. 이 법적 용어니까. 그래서 소유권은 이건 내 거야 라는 법적 권리가 있는데, 점유권은 그 물건을 가지고 있는데 내 것이 아니라도, 내 물건이 아닌데도 물건을 가지고 있으면 그 물건에 대해서 침해받을 때 그 물건 내도 라고 했을 때, 다시 도 라고 했을 때 청구, 방어, 권리 추정이 가능하단 말이에요. 이를테면 내 친구가 차가 필요해서 차를 빌려줍니다. 차가 한 여러 대가 있어서 한 대를 빌려줬어요. 그런데 친한 친구니까 선뜻 빌려줬어요, 그냥. 그런데 아무런 법적 계약도 없이 친구니까 뭐 도장 찍자, 뭐 어떻게 이렇게 각서 쓰자, 어떻게 그렇게 합니까? 너무 친한 고향 친구니까 빌려줬어요. 그래, 타라.
그런데 이 친구가 그 차를 돌려주지 않는 거예요. 차를 아무리 돌려달라 해도 돌려주지 않는 거예요. 근데 그 차가 지금 누구에게 있습니까? 소유자에게 있지 않고 빌려간 그 사람 친구에게 있는 거예요. 그럼 강제로 뺏어올 수 있을 것 같죠. 제가 이 분쟁에 휘말려 봤습니다. 그래서 구미 경찰서까지 찾아갔어요. 형사를 만났습니다. 안 된대요. 강제로 뺏어올 수 없답니다. 왜 안 됩니까? 내 건데요. 라고 이야기했더니 그 상대방에게 점유권이 있다라는 거예요. 강제로 형사도 어떻게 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제가 왜 이렇게 애매한 법률 용어나 제 짧은 이야기를 말씀해드리고 있냐면요, 이 세상을 공중권세 잡고 우리를 죄의 종으로 소유하고 있는 그러한 존재가 바로 사탄이에요. 사탄이 이 세상 사람들을 소유하고 있었어요. 공중권세 잡아서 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불순종의 아들이 되었어요. 죄의 종이 되었답니다. 죄의 종이 되었다라는 것은 사탄의 소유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리스도 예수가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로 통해서 그 소유권을 완전히 파괴하시고 소멸시키시고 그 소유권을 되찾아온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죄의 종에서 이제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다. 이제 이 나의 백성은 내 것이다. 하나님의 소유가 됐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소유가 된 백성이에요. 그런데 우리 육체는 아직 어떤 상태입니까? 여전히 사탄의 점유권 아래에 있다는 거예요. 점유권 아래. 예수님의 소유가 되었지만 여전히 우리는 사단의 이 점유권 아래에 있으면서 육체의 소욕이 불일 듯 일어나고 여전히 죄의 유혹에 고통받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우리의 상태를 에베소서 6장 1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 우리는 죄의 종에서 벗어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 통하여서 세례를 받고 그리스도와 연합하여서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면 우리는 그리스도 거예요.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그러나 사탄이 여전히 이 세상을 점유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성도들을 유혹하고 우리의 자녀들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넘어뜨리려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언제 완전한 자유를 누립니까? 본문 5절에 기록되어 있죠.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로 되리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 몸이 부활할 때 진정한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 됩니다. 그 전까지는 사단의 이 점유 아래서 우리가 갈등하는 그 기간 속에 있는 거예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성도는 예수와 연합하여서 옛사람이 죽은 상태입니다. 새 생명을 얻은 그러한 상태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지만 사탄의 이 점유권 아래서 우리는 늘 힘들고 어려운 죄와 싸워서 혈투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래도 이 성도의 시간이 너무나 힘들고 어려워도 성도의 시간은 영원한 죽음을 향해서 째깍째깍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향해서 째깍째깍 흘러가는 거라는 겁니다. 제 아무리 공중권세 잡은 사탄 마귀가 이 세상을 점유하고 있어도 교회와 성도와 자녀들을 위협한다 해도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서 세례받고 살아가는 성도와 자녀들에게는 결코 그 사탄 마귀가 그 안에 있는 믿음과 신앙을 빼앗아 갈 수 없음을 믿습니다. 우리가 이제 다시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 되었으니 그리스도와 함께 성도의 본분을 이제 더 지키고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시는 사랑하는 인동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창조하시고 죄의 종이 되어버린 사탄 마귀의 소유가 되어버린 이 안타까운 인생들에게 찾아오셔서 친자식을 주시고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하게 하시고 세례받게 하시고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함께 살아가는 인생, 그래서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예수님 위해서 새 생명 얻어 살아가는 인생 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후로 우리들이 새 생명을 얻은 참된 그리스도인답게 육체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 자기 몸 버리신 예수님을 위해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성도들 되게 도와주셔서 우리가 부족할 때마다, 우리가 연약할 때마다 늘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